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엉터리 신인의 추행 의혹 녹취록, 경찰과장의 도움, 검찰 경찰의 재수사 요청 봇물. 네, 엉터리 신인의, 이 엉터리죠, 엉터리. 예, 이 본인은 자칭 신인, 그러니까 인, 예수의 몸을 가지고 우주만물 창조신이 결합돼 갖고 왔다, 이렇게 신인이라고 강조하는데 엉터리다라는 거죠. 엉터리. 예, 가짜다라는 거죠. 네, 이 추행 의혹 녹취록이 터졌습니다. 그래서 이런 엉터리 신인이 결국에는 추행 의혹뿐만 아니라 뭐 박근혜와 결혼하기로 했다, 뭐 또 공중부양을 한다, 뭐 등등 엉터리 발언만 하고 앉아 있는 거죠. 근데 이 녹취록에 보면 경찰과장의 도움이 언급이 됩니다. 경찰과장이 많이 도와주고. 그래서 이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지금 종교범죄대책협의회 회원들 뿐만 아니라 많은 또 네티즌들이 검찰, 경찰에 재수사 요청서를 냈다, 네, 이렇게 전달이 오고 있습니다. 봇물 터지듯이 나오고 있는 거죠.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는 것입니다. 경찰과장이 도움을 줬다. 그리고 여기서 이 발언을 또 이 사이비 신인, 이 엉터리 신인이 발언을 하고 있는 게 이게 큰 문제고요. 그리고 심각한 상황은 이 정황에서 이 경찰, 검찰이 그때 왜 수사를 잘 안 했는가, 뭐 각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각서는 전문가들의 의견에 본다면 사회 통념상 어긋난다면 그건 인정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어 예를 들어 의사가 성추행을 해도 의사가 치료를 빙자해서 성추행해도 처벌받는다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어 당연히 모든 사람들에게 그건 해당하는 것이죠. 이 지금 사이비 신인, 이 엉터리 신인은 에, 본인이 의사도 아니에요. 그러면서도 치료를 합시고 사람들의 에, 몸을 에, 주무른다 해가지고 그동안도 계속 논란이 되어 왔어요. 근데 그때마다 계속 어떻게 된 건지 그냥 뭐 용두사미처럼 끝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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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는데요. 이번에는 녹취록이 터진 거죠. 그래서 시사포커스 더스팟에서 이 녹취록이 터졌고 결국에는 경찰 과장의 도움이었다, 경찰 과장이 많이 도와주고 있다, 이런 발언이 나오니 지금 많은 네티즌들과 회원들이 분노에 차가지고 결국에는 경찰 검찰의 재수사 요청을 보물처럼 터뜨리고 있는 정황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. 네, 많은 분들이 국민신문고를 통해서 계속 검찰, 경찰에다가 재수사 요청을 해야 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